캬! 어디 한번 마마듀오 버스 낭낭하게 타봅니다. 아, 아, 모드 잘못 골랐다. 아, 녹아웃 해야 되는데 모드 잘못 골랐다. 농담입니다. 농담.
모트 키트 한번 할까요?
아, 너네끼리 아는 얘기 하지마. 나도 같이 놀아. 나도 같이 놀아, 얘들아. 이거 내 방송이야. 같이 놀아줘. 캬, 제가 또 비를 좋아합니다. 애들 지금 압도됐죠? 압도됐습니다, 지금. 레하레하. 애들 지금 압도됐단 말이지. 아, 막아버렸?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에이, 오지 마세요! 아, <laughs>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laughs> 나는 요거만 던지면서 놀면은 이겨버린다는 거. <laughs> 역다운해도 안 되죠? <laughs> 아, 어딜 기어와! 어딜 기어와! <laughs> 아, 뭐야 이거? 아! 아, 근데 여기서 지금 내가, 아, 네이처로 노는 게 맞을까? 네이처는 알아서 트로피가 올라가는데? 나도 내 평타가 어디로 가는지 몰라! 으아! 나도 내 평타가 어디로 가는지 몰라! 삐용. 아니, 게임이 끝나버렸잖아. 아니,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끝나지, 게임이? 자꾸 아까부터? 어, 잠깐만, 어, 씨, 뭐야, 깜짝이야. 뭐야! 난 상대 보지도 못했다고! 아, 이게 뭐야! 난 상대를 보지도 못했다고! 음, 잠깐만. 야, 여기서 포코는 너무 노골적이지. 여기서 내가 포코라면 너무 노골적이지. 하지만 사람은 좀 뻔뻔한 맛도 있어야 돼. 아, 릴리는 너무 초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야, 야, 아파라, 아파라. 아, 잠깐만! 아, 오지마!
야옹아! 사실 일찍 죽는 게 이득일 수도 있다. 관전을 할 수 있다. 아, 야옹이 끌려갔다. 안 돼, 야옹아! 아, 이거 어떡해? 얘 궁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 이거, 이러면은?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이겼네? 뭐야? 음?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아, 잠깐만, 나도 같이 갈래. 나도 같이 갈래! 아. 그렇지. 애들 컨디션 관리. 안 돼! 세리카군! 아, 평타 세 방 다 맞아줬네. 아하! 맞겠냐! 아, 잠깐만. 아, 안 돼! 내가 죽으면 안 돼. 제발, 초치지 마. 나이스, 야옹아! 자, 우리 나오면은 우리는 맞아주면 돼. 우리는, 그렇지. 우리는 맞이해주면 돼. 아, 아, 안 돼. 야옹아, 야옹아, 우리끼리 하자. 야옹아! 야옹아, 한번 물어볼래? 아, 잠깐만. 물어볼래? 아, 너 왜 자꾸 피가 나? 뭔데, 이거? 야옹아, 물어볼래? 물어! 냐옹! 냐옹! 아하야! 이거거든! 야, 사 연승 이렇게 빨리 된다고? 야, 이거 가렌 유미 아니야? 그냥? <laughs> 이거 그냥 가렌 유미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 들어온다! 나이스! 어, 진짜, 무빙 지린다, 진짜! 이거 이 마스터들이야! 와, 미쳤다! 이거 과감하게 갑니다. 베이비 샤크! 이번에 과감하게 베이비 샤크 갑니다. 아, 왜 나만!
야, 이거 그냥 관전 아니냐? <laughs> 이거 그냥 관전 아니냐, 나? <laughs> 마스터의 생태계를 알아봅니다. 관전 버전 아니야, 그냥? 아, 여기서 내가 파워 밸런스 한번 맞춰봐? 파워 밸런스 한번 맞춰봅니다. 이래도 이길 수 있어? 당신들 이래도 이길 수 있어? 자, 아까 무빙 배웠죠? 움직일 듯 말 듯, 쌀 듯 말 듯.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다 맞았지? 아, 뭔데, 이거? 아, 씨, 왜 내가 지는데? 이거 유튜브에서만 보던 그런 거 아닙니까? 와, 이래야 밸런스가 맞아. 이거거든! 나한테 붙어줄 마음은 없지. 그냥 물어봤어. 신경 쓰지 마. 그냥 물어본 거야. 아! <laughs> 그렇지. 이거 제가 컨디션 깎아놨거든요. 이거 제가 컨디션 깎아놓은 겁니다. 그렇지. 박수만 나온다. 어라? 영킬 이 데스는 좀 부끄러울지도? 아, 잠깐만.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나있지? 아, 뭐야 이거! 어, 상대도네? 상대도 할 수 있어. 하지만 우리는 마마라는 거. 아, 잠깐만. 아, 이 틱, 아, 왜 이렇게, 얘 사거리가 왜 이렇게 길어? 여기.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응? 평타 다 빠졌지, 너? 쭉! 아, 레이키!
캬! 상대 평타 세 번 다 빠진 거 제가 낚아낸 겁니다. 요거는 인정하시죠? 어떡해. 어떡해! 냐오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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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냐오가! 아이고! 아, 버닝 이벤트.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